일단 ti-lakkhaṇa의 조목들을 보면은 sabbe sankhara anicca, sabbe dhamma anatta, sabbe sankhara dukkha예요. 삼법인에서 일체무상, 제행무상, 제법무아, 일체행고가 삼상입니다. 일체무, 아, 제행무상, 제법무아, 열반적정을 ti-lakkhaṇa라고 하는 경우는 없어요. 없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제행무상과 제법무아는 같은데 삼법인은 열, 정, 정멸 열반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서는 일체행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개만 꽂고 하나가 틀려요. 지금부터 할 이야기는 조금 어떤 의미에서는 간단합니다. 어, 이게, 이 부분을 제가 이야기를 하고, 한 이유는 제가 언제 이야기를 하다가 결국은 그러면 우리가 붓다의 근본 교소를 뭐라고 생각할 것인가 라고 할 때 그 기준은 삼법인이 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할 이야기는 이 삼법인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삼법인이라고 하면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삼법인이라는 말을 들어, 들어보셨고 그 안에 뭐가 세 가지 조목이냐? 제행무상, 모든 현상적인 것은 무상하다. 제법무아, 모든 다르마들은 그 안에 핵심이나 자아가 없다. 그리고 열반만이 적정하다. 요게 세 개입니다. 요 세 개입니다. 요게 세 개예요. 가끔 삼법인 이야기 있으면 무상고 무아가 삼법인 아니냐고 했는데 아닙니다. 그런 거 없어요. 거기에 일체행고를 넣으면은, 그러니까 모든 행, 모든 현상적인 것은 고이다가 들어가면은 이건 사법인이라고 합니다. 열반적정을 빼고 일체개고나 일체행고가 들어가서 삼법인인 사례는 제가 찾아본 이상은 없습니다. 그런데도 왜 우리는 종종 가다가 삼법인 그런 무상고 무아가 삼법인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아주 쉽게, 심지어 연구자들조차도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사전을 찾아봤습니다. 사전을 찾아보면 그 이거 실제로 인터넷에서 구글링하면 나오는 설명들이에요. 삼법인, ti-lakkhaṇa 라고 되어 있습니다. 불교의 교의를 요약하여 제시한 기치 또는 슬로건으로 근본 불교 시대에 발생한 교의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근본 불교, 그러니까 아주 불교 초반에 이 삼법인이라는 개념이 나왔다.
여기서 빨리어의 띠는 삼을, 라카나는 특징을 말하는데 세 가지 특징으로 직역되며 일반적으로 삼법인이라고 부른다 라고 하는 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법인이란 법의 도장이란 뜻으로 이것이 찍혀있으면 진짜이고 이것이 찍혀있지 않으면 가짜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불교의 진위를 판별하는 중요한 개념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이 동국대학교의 삼법인 항목에 보면 삼법인이란 정형화된 교설은 아비달마 법원종론이나 근본 설일체유부 비나에 나타나므로 설일체유부에서 비롯됐다고 여겨진다. 이뿐만 아니라 경량부 논서인 성실론에서 삼법인에 대해 서술하고 있다. 이런 삼법인의 교설을 대승불교에서 수용했지만 일실상인 혹은 제법실상을 강조하면서 소승의 가르침으로 평화되기에 이르렀다라고 하는 구절입니다. 여기에 나타난 꽤 그럴듯해 보이지만 검토를 필요하게 되는 부분들을 제가 빨간색으로 꺼놨습니다. 사실 여기도 빨간색으로 끌어놔게 되긴 해요. 제일 처음에 물어야 될 게 삼법인의 원어가 틸라카나인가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틸라카나는 뜨리락샤나, 세 가지 특징이에요. 굳이 번역한다면 삼상입니다. 삼상, 세 가지 특징. 근데 에, 요 세 가지, 지금 앞에서 나온 거, 삼법인의 원어는 틸라카나이다. 삼법인은 근본불교 내지는 설일체유부의 교설이다. 소승은 삼법인을 설하고 대승은 일법인을 설한다 라고 하는 이 구절들 하나하나 하나가 실제로 문헌비평적으로 따져보면은 꽤나 문제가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일단 틸라카나의 조목들을 보면은 사베상카라 아니짜, 사베담마 아나타, 사베상카라 두카예요. 앞에서 이 삼법인에서 일체무상, 제행무상, 제법무아 일체행고가 삼상입니다. 일체무, 아, 제행무상, 제법무아 열반적정을 틸라카나라고 하는 경우는 없어요. 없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제행무상과 제법무아는 같은데 삼법인은 열, 정, 정멸 열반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서는 일체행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개만 꺾고 하나가 틀려요. 근데 이 구조적인 유사성 그리고 그 안에 조목이 겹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든 연결시키려고 하는 시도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히라카와 아키라 같은 경우도 이게 이제 원래는 삼상이었는데 북전불교에서는 일체행고를 제외하고 열반적멸을 넣었다 라고 이야기를 하거나, 강목스님이라고 이제 빨리불전 번역하시는 분도 삼상이라고 하는 용어에 대해서 삼법인이라고 하는 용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초기불전 읽었다가 삼법인이라고 하는 용어를 봤다면은 이게 한국어 번역에 있어서 틸라카나를 세 가지 특징이 아니라 삼법인이라고 번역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게 좀 재밌지 않나요? 삼법인이라는 말 자체가 되게 좀 약간 특징적이고 강렬하지 않습니까? 법의 도장이잖아요. 법의 도장. 법의 도장이라는 말. 이 말이 정말 초기 불교부터 쓰였다면은 그에 대응하는 원어도 아마 남아 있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언어를 최근 근대 연구자들이 이 법인의 용어 원의가 무엇일까를 이제 범어랑 비교해서 찾았어요. 이 한역어 인이라는 것은 원래는 기본적으로 무드라, 무드라, 수인 막 이럴 때 인, 요 무드라에 대응하는 용어여야 될 겁니다. 근데 실제로 현존하는 범본과 대응시켜서 보았을 때 인으로 번역된 모든 개념어들은 무드라가 없어요. 제일 많이 등장하는 것은 우다나입니다. 우다나. 이건 한문, 아, 한문으로 음역도 온타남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티벳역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티벳역에서도 어, 이 법인이라고 하는 문, 법인경이라고 하는 게 쉐키도시포, 그러니까 법의 말씀, 가르침 네 가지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리고 이 법지명수경에서는 사법인이라는 용어가 등장하는데 이때 명칭은 다르마 빠다입니다. 말씀이라는 뜻이에요. 똑같아요. 인이 도장이 아니에요. 말씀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제 에, 의정역에서도 이 사법인이 나오는데 이것과 동본인 티벳역에서도 마찬가지로 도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법인이라고 했을 때 인이라는 말이 주는 그 강렬한 도장이라는 의미와는 다르게 실제 이에 대응되는 원어를 찾아보면은 다 이 우다나 혹은 빠다 요런 것을 이제 인이라고 번역이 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binding, bundle, summary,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어떤 가르침의 어떤 핵심들. 이거는 이제 티벳역에서 도나 돔, 그러니까 이것지 뭐 경전 혹은 규칙, 담론, 말씀 이런 식으로 이해되는 것처럼 삼법인이라고 번역된 이 인의 원어는 적어도 현존 범보에서는 따르는 한 말씀 혹은 가르침이라는 의미를 인이라고 의역한 것입니다. 인이라고 의역한 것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보았을 때 틸라카나와 삼법인은 확실하게 다른 지점이 있죠. 뭐냐 하면은 틸라카나라는 것은 유위법 혹은 조건 지어진 현상이 갖고 있는 세 가지 특징이란 말입니다. 근데 삼법인은 열반이 들어가 있어요.
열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무상, 무아, 그리고 열반이라는 것을 포함해서 불교의 전체를 그릴 수 있게 됩니다. 의미 범주가 달라져요. 삼법인은 불법의 핵심 말씀이라는 의미이고, ti-lakkhaṇa는 현상적 세계가 갖고 있는 세 가지 특징이라는 의미입니다. 그 중에서 비록 두 가지가 공유된다고 하더라도 열반이 들어가 있는가 고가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전체 범주는 완전히 달라지게 돼요. 심지어 이 인이라는 것이 우다나의 번역이라는 것은 이미 전근대 중국인들도 다 알고 있었습니다. 중국인들도 다 알고 있었어요. 대승의장이라는 텍스트에 보면은 우단나, 우리가 봤던 산스크리트 우다나입니다. 우다나의 인도어로 이 땅의 말로서는 도장인자를 쓴다. 그리고 이 인이라는 말은 법상의 확정적인 법칙이며 바꿀 수 없는 법, 있다는 의미로서 인이라고 쓴다. 네 가지 우단나, 사법인이라는 것은 인이라고 하고 또한 종이라고 번역한다. 인이란 확정적인 법칙이면 바꿀 수 없는 것이다. 이런 것들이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원어적으로 우다나이고 다르마 무드라가 아니고 아, 어떤 의미에서는 의역인 거죠. 의역. 어, 원문에 충실한 말이라기보다는 도장이라는 말을 쓰면서 이것이 바로 아주 핵심적이고 바꿀 수 없다라는 뉘앙스를 확 강화시켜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삼법인이 그러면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냐를 제가 막 뒤져봤어요. 제일 앞에서 아비달마 법원종론의 삼법인이란 말이 등장한다라고 이제 돼 있었죠. 근데 마침 법원종론의 산스크리트본이 남아있어서 해당 구절을 찾아봤습니다. 요게 이제 현장역 번역에서 어, 삼법인 이기 유예라고 하는 구절인데요. 그거에 대응하는 산스크리트 법원종론을 찾아봤는데 삼법인에 대해서 유예를 일으킨다는 구절이 없습니다. 이거는 현장이 번역하면서 추가한 거예요. 그러니까 현장은 이 일체 무상, 일체 에, 무상, 무아, 열반이라는 이 세 가지를 보고 아, 삼법인이구나 라고 해서 요거를 묶어가지고 일종의 구절 추가를 한 겁니다. 적어도 현존하는 법원종론이 현장에 봤던 법원종론과 동본이라면은 이 구절은 현장이 만들어서, 그러니까 적어도 이 내용을 좀 더 요약적으로 해석하기 위해서 추가한 구절이 됩니다. 말하자면은 삼법이라는 용어는 법원종론에 나오는 게 아니라 현장이 자기가 갖고 있는 지식에 맞춰가지고 추가한 용어가 돼요. 그리고 시베타내에서 검색해 봤을 때 삼법인은 백이십칠 례, 사법인은 오직 삼십일 례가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삼법인이 초기 불교의 어떤 가르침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삼법인의 내용들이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것은 어디다? 동아시아 불교 논사들의 주석서에서 가장 많이 등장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도대체 이 삼법인이라는 건 오히려 사법인은 그 대승불전에서 오히려 더 많이 나와요. 삼법인도 훨씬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삼법인은 어디서 나왔는가? 아까 이야기했던 구마라집 번역에서 처음 나옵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이 구마라집이 번역한 대지도론과 성실론에서 처음 나와요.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내용들이 재밌습니다. 마치 왕의 도장을 얻으면 행사에 어려움이 없는 것과 같다. 그래서 이 인이라는 것을 어떻게 번역을 했을까? 제가 그래서 이것 때문에 그럼 인도에 도장이 있었나도 막 찾아봤었거든요. 인도에 이런 도장 개념? 여전히 모르겠어요. 뭐 중앙아시아에 도장이 있었나? 어쨌든 이 도장이라는 것이 동아시아인들에게 주는 그게 있습니다. 딱 찍으면 더 이상 마킹돼가지고 더 변하지 않는 것. 근데 만약에 앞에서 이제 근대 논사들이, 연구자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인의 원어가 우다나라면은 말씀을 도장으로 번역한 것은 역자 해석이 엄청나게 들어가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어쨌든 그래서 우리가 삼법, 제가 이제 어, 문헌 내에서 삼법인을 찾아봤더니 최초에 등장한 것은 구마라집의 번역이에요. 구마라집의 번역이고 여기에서 세 가지 도장, 그리고 이 세 가지 도장이 바로 불교의 가르침의 핵심이다라고 하는 논의를 담고 있는 것으로 주장이 된 겁니다. 그리고 잘 아시는 것처럼 대지도론이라는 것은 초기 불교의 논서가 아니라 반야경의 주석서예요. 대승의 주석서입니다. 대승경전의 주석서예요. 거기에서 이 삼법인이 처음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한 가지 가설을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삼법인이라는 것이 원래부터 있었던 인도 용어가 아니라 어, 구마라집이 이 세 가지 어떤 우다나, 말씀, 핵심이라는 것을 좀 더 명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의역을 한 것이 아닌가 라고 하는 가정이에요. 지금 전, 지금 그 가정을 들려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대지도론 자체가 순수 번역이 아니고 원전이 있다고 하더라도 구마라집 해설이 포함되어 있는 텍스트일 겁니다. 성실론 또한 일종의 편집된 텍스트고요. 그래서 삼법이라는 용어 자체가 구마라집이 번역 과정에서 의미를 살리기 위해 고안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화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의역을 통해서 의미가 강화됐을 수가 있다. 특히 뭐 왕의 도장을 얻으면 행사에 어려움이 없는 것과 같다. 법상의 확정적인 법칙을 바꿀 수 없다는 의미로 인이라고 한다. 이런 구절들은 사실 우다나에는 들어가지 않는 의미들이거든요. 오히려 한문 도장이라는 말에 훨씬 더 강하게 그 뉘앙스가 있는 말들이죠.
그리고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다 읽지는 못하겠지만, 에, 대지도론에서는 끊임없이 이 삼법인은 소승, 대승 모두에 통하는 교설, 붓다의 근본 교설이라는 것을 끊임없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기 불교만 삼법인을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대승불교 또한 이 세 가지 무상, 무아, 열반이라는 세 가지 마크로서 불법인을 인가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삼법인이라는 것이 보여주는 아주 안정적인 구조가 있습니다. 이거는 규기가 이 삼법인을 해석한 이야기인데요. 제행무상은 유위에 국한된 인이고, 열반적정은 무위에 국한된 인이며, 제법무아는 두 법에 두루한 인이다. 즉 제행무상인과 열반적멸인과 제법무아인이라는 것은 각각 유위법과 무위법 그리고 일체법에 대응하는 구조, 아비달마적으로 아주 안정된 구조를 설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삼법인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깔끔한 구조이기도 하죠. 일단 이걸 보더라도 그 빨리 불교에서 말하던 띠라카나와 삼법인은 같은 개념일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띠라카나라고 하면 오직 유위법만 이야기하는 거에 되는 거거든요. 전형적인 인도 아비달마 불교의 구조이고, 그리고 이 유위, 무위, 일체라고 하는 이 구조 자체는 대승불교도 당연히 인도에서 공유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 당연히 소승과 대승 모두에 통한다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제 라모트 같은 경우가 이 대지도론에 뭔가 이렇게 설체 여부와 사상적 친연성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가설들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이제 쿠마라지바가 코, 그, 코탄 출신이긴 하지만 이 사람이 카슈미르에서 공부를 하고 돌아온 사람이니까 뭔가 이렇게 설체 여부 관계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가설 자체는 인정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나왔던 세 가지, 삼법인에 대한 세 가지 설명 중에 마지막 설명. 소승은 삼법인을 이야기하고 대승은 일법인을 이야기했다라고 하는 설명이 있었잖아요. 그 설명에 대해서 조금 보겠습니다. 법화경이 다시 등장을 합니다. 이 법화경에 법인이라는 말이 나와요. 법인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기에 보면 이제 다르마 스바바바 무드람 해가지고 이걸 실상인으로 번역하고 다르마 무드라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최초에 말했던 법인의 아주 직역투인 법인이 여기서 나옵니다. 법인이라는 말이 여기서 나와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법인의 원어는 우다나 내지는 빠다였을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무드라 혹은 다르마 무드라가 법인이라고 번역이 된 거죠. 무슨 말이냐 하면은 뜨리다르마 우다나, 다르마스바바브 무드라라고 하는 산스크리트어 레벨에서는 동일시되거나 같은 레벨에서 논의될 수 없는 게 삼법인과 일법인으로 번역됨에 따라서 소승의 법인과 대승의 법인으로 구분짓는 시도들이 있게 됩니다. 이게 천태지의가 했던 작업입니다. 그래서 뭐 대지도론에서 말하길 여러 소승경에는 무상무아 열반의 세 가지 인으로서 그것을 인가하니 이것이 불설이다 라고 하지만 대승경에서는 다만 일법인만 있으니 말하자면 제법의 실상을 이름하여 요의경이라고 한다 라고 하는 구분들이 원래부터 있었던 게 아니라 천태지의라고 하는 어, 동아시아의 논사가 한역으로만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구분을 가지고 요 두 개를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삼법인은 소승이고 일법인은 대승이라고 하는 이러한 해석 자체도 어떤 의미에서는 다 교판의 영역인 겁니다. 한문불전으로 해석된 불교들. 그래서 나중에 이 법상계통 논사들, 그 현장 문화에서 나름 인도 쪽에서 충실하게 인도 불교를 수용하고 받아들였다고 하는 이쪽 입장에서는 오히려 뭐라 그랬냐면은 아니다, 대승 가르침 역시 삼법인이다라는 것을 주장하게 됩니다. 어찌 전도 없는 이치를 드러내겠는가? 만약 대승이 삼법인을 따르지 않는다면 이는 또한 그렇지 않다. 왜인가? 대승과 소승 모두 무아와 무상을 밝히고 있는데 어찌 법인을 따르는 것이 아니겠는가? 만약 소승의 경전에 삼법인을 온전히 밝히지 않는다면 어찌 증일화엄경 등에서 구절마다 모두 무아 등을 밝히겠는가? 만약 구절마다 삼법인 모두를 밝히지 않는다고 해도 그 내용은 결국은 무아라고 하는 것 안에 들어가고 이것은 소승뿐만이 아니라 대승 또한 그러하다 라고 논의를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삼법인이 무엇인가에 대한 논의들이 전부 다 동아시아 불교 내에서의 담론에서 목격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논의들, 그러니까 뭐 대승은 일, 하나의 인이고 소승은 세 가지 인이다라고 하는 것이 비단 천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후대에도 끊임없이 그와 관련된 논의들이 계속해서 재해석되고 재해석되고 재인용되고 다시 어, 인용되거나 혹은 차, 사상 내로 포함이 되면서 이게 어디까지 오냐면은 오늘날 동국대학교에 있는 사전에까지 등재가 되는 겁니다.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요. 이 한국이나 중국이나 일본에서 나온 개론서에는 삼법인 항목이 꼭 있어요. 그러니까 한문으로 불교를 이해했던 학자들이 쓴 불교 개론서에는 삼법인이 나와요. 근데 서구 학자들은 어느 전 제가 본 개론서 중에서 삼법인을 논하는 개론서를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저는 무상무아 열반이라는 것이 초기 불교의 마킹으로서 작용할 수 있다 없다를 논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되게 비판 없이 아, 삼법인은 초기 불교이지, 초기 불교의 논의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 그 스코프 자체가 대단히 동아시아 불교적이라는 거예요. 제 말은. 동아시아 불교의 아, 한영, 한문불전으로부터 본, 어, 계승되어 온 아이디어들을 우리가 다시 그것을 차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진관 같은 후대 화엄으로 넘어가면 이 법인의 수를 늘렸다 줄였다가 막 이런 방식으로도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법인이라는 것이 조금 더 자유롭게 쓰기 시작하죠. 뭐 법인은 여러 종류의 호, 다섯, 넷, 색 하나이다. 뭐 오인이라는 것은 다섯 가지 비상관인이 말하자면 무상고, 공, 무아, 열반이다. 뭐 사인은 공과 무아를 합치, 합쳤다. 공과 무아이기 때문이다. 이것을 우다나라고 한다. 삼인이라는 것은 넷중 고와 무아를 합친 것이다. 혹은 열반적정을 제외하는 이 경우 삼법인은 유위의 인을 이야기할 때에만 해당한다. 요 경우로 되면은 이제 오히려 아주 후대로 가서야 비로소 우리는 빨리 불전하는 티라까나와 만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시 이야기도 나오는 거죠. 그러나 여러 인으로 일체를 인가한다 해도 또 능히 인가할 수 없기 때문에 집착하지 않으니, 즉 오직 하나의 실상으로서의 인에 들어갈 뿐이다. 최초 천태지에서 고안되어 있던 삼법인과 일법인, 소승은 삼법인이다, 대승은 일법인이라는 구조는 이제 진관, 진관은 화엄론사거든요. 화엄론사에게도 영향을 끼쳐가지고 이 논의를 그대로 쓰고 있게 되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한역어 삼법인은 구마라집의 번역에서 처음 등장합니다. 초기 불전 어디에도 삼법인이라는 말은 나오지 않고요. 대승불전에서도 우리가 따를 수 있는 많은 경우는 사법인이 나오지 삼법인이라는 개념은 나오지가 않아요. 이것은 아마도 삼법인이라는 용어 자체가 구마라집이 고안했거나 최소한 구마라집의 의역이 들어간 용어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시사를 합니다. 그리고 삼법인은 불교 혹은 불경의 가르침을 세 가지로 요약한 것이죠. 그러니까 유위법과 무위법과 일체법이라는 것으로 요약한 것으로서 인도아비달마 교학의 성격을 가지고 있으나 당연히 대승이라고 해서 다른 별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대승이다 통하는 말하자면 불법을 인가하기 위한 아주 중요한 마킹 세 가지로서 제시가 됩니다.
그리고 천태가 삼법인을 일, 삼법인과 일법인을 각각 소승과 대승의 가르침을 분류한 것은 한역상에만 가능한 해석이다. 그리고 재밌는 것은 인도교학에 충실했다고 이야기되는 이 법상계통의 논사들, 현장이나 규기의 문화에 있었던 당대의 논사들의 반박 또한 삼법인이 소승이냐 대승이라는 이 논의 자체는 오직 동아시아 불교의 맥락에서만 가능했다. 그리고 후대 천태 해석이 널리 퍼짐에 따라 삼법인은 소승교, 근대에는 초기 불교의 교리로서 이해되는 통설로까지 계속해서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끝에 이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저희는 이 강의 처음에 기원 후 오백 년대에 벌어졌던 여러 가지 경전들을 종합적으로 이해하려는 태도와 그러한 태도를, 아, 그러한 해석적인 어떤 관점을 갖기 위해서 그 당시 한문불전으로 번역, 한문으로 번역된 여러 가지 불전들의 탐독과 논의를 통해서 그 구조를 도출해냅니다. 그 구조는 인도에서부터 원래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해석사상에서 나누어진 종합적인 체계들인 거죠. 그런데 어쩌면 우리도 여전히 한문불전, 우리는 어쨌든 간에 한, 한 동아시아 문화권에 있기 때문에 여전히 한문불전에 의거한 아이디어를 통해서 해석되어 있는 불교를 보고 있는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어, 삼법인은 그래도 삼법인으로서 그래 붓다의 원형을 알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까지 간다면 그것은 아무리 빨라봤자 아비달마 교학이고 현재 확인 가능한 것은 대승불교의 논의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이 자꾸 근본불교와 뭔가 연결이 돼 있다고 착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린 겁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이렇게 후대에 제공되어 있는 프레임을 거치지 않고, 그러니까 우리의 해석을 거치지 않고 해석을 거치지 않은 원형의 불교라는 것을 대체 찾을 수 있는가? 애초에 그런, 애초에 그런 것이 주어지거나 혹은 존재할 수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해석이라는 프레임에 갇혀서 교판, 그 천년, 천오백 년의 교판론과 마찬가지로 그 당시 했던 논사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불교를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지는 않은가? 라고 하는 지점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강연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